미분은 미분의 활용이 얘들아 하이라이트죠. 거기를 집중적으로 여러분이 정리를 하셔야 되고, 적분은 9장이 하이라이트죠. 적분은 9장이 하이라이트. 정적분 함수가 하이라이트거든요. 따라서 얘들아 적분 파트에서 10장은 상대적으로 얘들아 가벼워. 가벼우니까 여기 조금만 공부해도 얘들아 딱 감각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내신 대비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얘기해서 9장이 훨씬 중요하다. 9장이 훨씬 중요하고 10장은 상대적으로 내용이 되게 가볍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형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유형 1은 제목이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다 정적분의 정의가 되겠죠. 자, 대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 문제를 봤더니 자, 함수가 얘들아 몇 차 함수로 주어져 있죠? 2차 함수로 주어져 있죠. 함수가 2차 함수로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 우리한테 얘들아 급수를 계산해 달라고 돼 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있다. 그 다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까지고요. 그 다음에 f n분의 k. 그 다음에 n제곱분의 k. 그냥 선생님 습관처럼 얘들아 나는 함수를 먼저 쓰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 n제곱분의 k 쟤를 얘들아 적당히 변형해서 저걸로 구간 잡을 거거든. dx 잡을 거란 말이야. 따라서 얘들아 함수를 먼저 적어주시는 게 좋은 습관. 그러면 볼게. 딱 봤을 때 약간 불편한 건 뭐냐면 극한과 시그마가 나왔어. 이거 급수인데. 그런데 얘들아 n등분이 보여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얘들아 n등분이 보이지 않고 n제곱 등분을 한 거죠. N제곱 등분을 했거든. 따라서 얘들아 n등분이 보여야 되는데 따라서 얘들아 얘를 쪼개야죠. 이렇게. N제곱분의 k를 얘들아 저렇게 n분의 k 곱하기 n분의 1 저렇게 쪼개게 되면 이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아, 오케이. 몇 등분했구나. n등분했구나. 그 다음에 구간의 간격을 얼마로 보고 있구나. 1로 보고 있구나. 구간의 간격이 1이었는데 걔를 내가 n등분했구나 라는 걸 딱 느끼셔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극한 시그마 그리고 n등분. 그럼 아, 얘를 내가 뭐로 바꿔서 풀 수 있겠다. 적분으로 바꿔서 풀 수 있겠다. 계산할 땐 얘들아 가로 안에 있는 전체를 치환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고요. 가로 안에 얘들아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누구 있어요?
n분의 1k가 있고요. 얘를 얘들아 우리가 x라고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다. 극한과 시그마는 뭐로 바꾸죠? 적분으로 바꾸죠. 그 다음 f 뭐가 되죠? X가 되겠죠. 그 다음 n분의 k가 바깥에도 있는데 x라고 치환하면 되겠죠. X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자 볼게. K의 계수가 얼마예요? N분의 1. 뒤에 얼마예요? N분의 1. 둘이 똑같으면 뭐라고 쓰는 거야? Dx라고 쓰는 거죠. 맞지 얘들아? 그 다음 k에다 얘들아 1 대입할 거래. K에다 1 대입하면 n분의 1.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얼마예요? 0이고요. K에다 n 대입하겠대. N 대입하면 바로 약분돼서 얼마 돼요? 1 되겠죠. 뭐야? 2차 함수에다 x를 곱하래. 그럼 3차 함수 되겠지 뭐. 그 3차 함수 얘들아 적분하면 답이다. 이런 얘기죠. 자, 요 2차 함수에다 x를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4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돼? 3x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뭐 다음 함수의 적분은 뭐 그냥 다 아실 수 있죠. 적분하면 얼마예요? X의 4제곱 더하기 뭐예요? X의 세제곱. 구간은 0에서 1까지. 답은 얼마가 될까요? 2가 되겠네. 이해 가실까요? 오케이. 할만합니다. 수학 그냥 복습만 잘하셨다면 아, 이 정도면 그냥 가볍게 내가 할 수 있겠구나. 뭐 이 정도의 느낌 드실 것 같고요. 연속함수래요. 적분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고 있대요. 그럴 때 문제에서 3에서 5까지 적분해 줄래? 라고 돼 있어요. 그냥 3에서 5까지 적분하라고 돼 있네. 그 다음 가조건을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주어진 함수 fx는 기하함수다. 바꿔 말하면 원점 대칭이다. 얘는 원점 대칭 함수다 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 나를 봤더니 얘들아 뭐가 나왔죠? 극한과 시그마가 나왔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요? n까지야? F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5 더하기 n분의 뭐요? 4k요. 맞아요 얘들아. 자, 그 다음에 바깥에 누가 있어요? N분의 2가 있고요. 이 값이 얼마가 나왔대요? 마이너스 5가 나왔대. 자, 이걸 우리 보고 해석해달라는 얘기인데 일단 보겠습니다. 극한과 시그마 그리고 n등분이 보이죠. 그럼 아, 얘는 정적분으로 해석할 수 있겠구나. 맞아요 얘들아. 정적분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일단 뭐 혼자 풀 때는 얘들아 가로 안 전체를 치환하는 게 가장 얘들아 간단한 풀이니까 가로 안에 전체를 치환할게요. 마이너스 5 더하기 n분의 뭐 4k를 x라고 치환하자. 그러면 극한 시그마 n등분 뭐로 바꿔요? 적분. 맞지 얘들아? 그 다음 fx요.
그 다음 보자 얘들아. K의 계수가 얼마야? n분의 4야. 근데 얘들아 여긴 n분의 얼마야? 2거든. 따라서 얘들아 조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 n분의 뭐로 바꾸고요? 4로 바꿔요. 그리고 다시 얼마 곱해주면 돼요? 2분의 1 곱하면 바뀐 거 아무것도 없고요. 이 값이 얼마라고 그랬죠? 문제에서? 마이너스 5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지 얘들아? 그러면 자, 선생님 n분의 4, n분의 4 똑같으니까 뭐가 되고요? dx가 되겠다. 그죠? 그 다음 k에다 1 대입할 거래요. 1 대입하면 무한대분의 4죠? 무한대분의 4는 얼마예요? 0. 그 다음에 얘들아 n 대입하면 약분되고 4죠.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이거 마이너스 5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될 거고요. 사실은 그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2분의 1이 붙어 있는데 그게 마이너스 5가 된다고 그랬으니까 1을 여기다 곱하겠습니다. 그럼 얼마가 되죠, 얘가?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맞아, 얘들아? 그렇다면 뭐 대충 함수가 어떻게 생겼을까를 고민해 봤을 때 원점 대칭이래. 원점 대칭이니까 가장 만만한 게 얘들아 그냥 3차 함수 같은 거 하나 그려놓을까요? 이렇게 그려놓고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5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적분했대요. 적분했더니 얘들아 요 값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10이죠. 맞아 얘들아? 원점 대칭이니까 어디부터? 1부터 어디까지? 5까지 얘들아 적분하면 얘가 나올 거고요. 그럼 얘는 얼마겠어요? 얘는 10이겠죠. 맞아 얘들아? 오케이. 5, 5 겹치니까 잘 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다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죠? 하나 더 있죠? 자, n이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요? n까지라고 돼 있고요. 요번에도 얘들아 함수 f가 나왔고요. 마이너스 1 더하기 뭐라고 돼 있어요? n분의 4k라고 돼 있고 뒤에 또 누구예요? 아, 요번에 n분의 4야. 그게 요번에 얼마라고 돼 있어요? 3이라고 돼 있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얘들아 얘를 치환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 더하기 얼마? n분의 4k를 뭐라고 하자? x라고 하자. 오케이. 됐고요. 자, 갑시다. 극한과 시그마 뭐가 될까요? 적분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k의 계수가 n분의 4, n분의 4 똑같으니까 dx라고 할 거고요. fx요. 그 다음 k에다 1 대입하면 무한대분의 4, 0으로 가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1이고요. 맞죠? 그 다음에 얘들아 얼마 대입하면 n 대입하면 약분되고 얼마 되나요? 3 되겠죠. 맞아 얘들아? 자, 이렇게 됐어. 요게 얘들아 얼마라고 돼 있어요? 3이라고 돼 있네. 맞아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다시요. 표시해 볼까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요? 3까지요? 3이 요쯤 되나?
맞아 얘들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적분하면 여기 음수하고요. 여기 뭐? 양수하고요. 맞아 얘들아? 이거 얘들아 계산해서 얘들아 얼마가 됐다고요? 3이 됐다고요. 잘 생각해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계산하니까 3이래. 근데 얘들아 얘하고 얘가 서로 뭐야? 대칭이야. 대칭이니까 서로 더하면 얼마가 돼? 0이 될 거고요. 그럼 결국 얘들아 요 부분이 얼마란 얘기야? 3이란 얘기죠. 됐니? 그러면 1에서 5까지가 얼마인데? 10이었는데 1에서 3까지가 얼마야? 3이니까 3에서 5까지는 얼마죠? 7이 되겠죠. 1243번은 그냥 내용만 알면 산수는 없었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다. 됐고요.